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야채 계란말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준비물은 여러 가지 야채들이 필요하고요. 제가 이거 아직 좀 덜 섞었어요. 네, 일단 야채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 계란 만들 그 계란 뭐라 하지? 네, 그리고 계란 만들 이렇게 점토를 두 덩이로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물감은 노란색과 레몬 색깔, 알파 포스터 칼라 이거 노란색, 레몬 옐로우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야채 토핑은 그냥 이렇게 두 가지만 준비를 했어요. 일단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안 나눠서 일단 2등분으로 반으로 정확하게는 아니고 반으로 나눠보도록 할게요. 대충 저는 눈대중으로 봤을 때 반으로 나누는 거라서 이렇게 해주시고 대충 한 요쯤이면 될 것 같은데 네, 한 요쯤이면 될 것 같아요. 왜 이쪽이 더 많아 보이지? 네, 그냥 이제 각각 염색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요렇게 진한 거 연한 거 되셨으면 이제 이거는 이제 순서대로 밀어보도록 할 건데요. 밀대가 따로 있으신 분들은 밀대를 이용을 하셔도 좋으시고요. 저는 밀대가 따로 없으니까 그냥 뭐 레진 갖다가 밀도록 할게요. 야채 계란말이라서 일단 진한 거부터. 제가 영상은 달려라 치킨님 거 그 야채 계란말이 있죠. 그거를 참고를 했고요. 영상을 봤었어요. 네, 봤어요. 말이 막 꼬인다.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제가 도루코 칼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좀 사각형 비슷하게 네, 여기도 잘라주시고 여기도 두 개 다 잘라주세요. 똑같은 크기로. 네, 이제 밀어서 이렇게 진한 거 연한 거 되셨으면 이제 이거 두 개는 치워주고, 이제 아까 그 야채들을 이렇게 해가지고 잘라주세요. 제가 야채를 따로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서 그냥 대충 토핑함에 있는 거 딱 보고 사용을 하는 거고요. 계란말이가 이제 좀 제가 이거 되게 양이 적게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야채 토핑 양을 좀 조금 할 거고요. 아, 이거 자꾸 칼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네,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빨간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잘라주었고요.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잘라줬고요. 이제 이거를 조금씩 이렇게 그냥 대충 설렁설렁 섞어가지고 그냥 대충 고루고루 섞일 정도로만 네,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뿌려주세요. 일단 연한 노랑 말고 좀 진한 노랑 색깔 정도에 이렇게 뿌려주세요. 윗면에.
제가 달치님 영상을 이렇게 전에 본 거라서 네, 기억은 안 나는데 그냥 일단 제 방식대로 달치님이랑 똑같이 하면 기억이 나서 하는 거겠지만 이렇게 뿌려주신 다음에 이걸 이렇게 덮고 눌러주세요. 네, 그리고 이렇게 밀대 같은 걸로 이렇게 한 번 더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 위에다가 이렇게 노란색 그리고 연한 노랑, 네, 연한 노랑 부분에다가 제가 미리 잘라놨어요. 야채들을. 그냥 대충 이렇게 잘라놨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빨간색이 너무 적다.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뿌려주세요. 제가 전에 계란말이 해봤다가 망해가지고 이번엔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이렇게 말아줄게요. 맞게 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이게 좀 두껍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됐어요. 이제 이거를 늘려주도록 할게요. 꾹꾹 눌러가면서 늘려주세요.
이렇게 늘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늘려주셨으면 이제 이렇게 좀 계란말이가 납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눌러주세요. 지금 되게 긴데 한 20cm는 20cm? 20cm 좀 넘는 것 같아요. 되게 길어서 이렇게 해주시고 한번 잘라볼게요. 아직 안 말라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야채가 보이긴 하네요. 근데 말르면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빠잉.